칠월 팔일 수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칠 장 다같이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나는 순례자이니 나는 심히 연약해도 주는 강하옵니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먹여주시옵소서. 먹여주시옵소서.
수정 같은 생명수를 마시도록 하시며 불과 구름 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소서. 나의 주여 나의 주여 힘과 방패 되소서. 힘과 방패 되소서. 요단강을 건널 때에 겁이 없게 하시고 저기 베는 가나안 땅 편히 닿게 하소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주께 찬양하리라. 주께 찬양하리라.
오늘 우리 가정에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하나님을 믿는 과수원의 농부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올해는 태풍을 막아주셔서 나무에서 어, 과실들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시고 또 여름철에 무더위도 어, 막아주셔서 농사를 짓는데 힘들지 않게 해주세요. 농부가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해에는 어, 태풍도 몰아치지 않았고 또 여름철에 무더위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농부는 편하게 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수 때가 되어서 어, 과실을 추수할 때가 되었는데 그 나무에서 과실들을 따, 따서 먹어보니 하나같이 어, 그 과실에서 맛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일들이 너무 작다 보니 하나같이 상품성이 없어서 어, 판매를 할 수도 없었습니다. 화가 난 농부는 하나님께 따지듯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올 한 해 태풍도 막아주시고 여름철 무더위도 막아달라고 기도를 했, 했는데 왜 과일에서는 맛이 없는 겁니까? 그렇게 농부는 하나님께 따지듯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을 하셨습니다.
강한 비바람과 여름의 무더위가 없이 어떻게 과실에서 맛이 나겠느냐. 그러나 네가 나에게 구한 것은 과실의 맛이 아니라 편하게 농사를 짓는 것을 구했기 때문에 그대로 되었느니라. 이 예화처럼 이 과실은 강한 비바람과 그리고 뜨거운 햇볕을 맞아야지만 그 과실에서 맛이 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의 삶에 고난이 찾아오는 이유는 그 고난이 주는 유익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나쁜 것으로만 해석을 할 것이 아니라 어, 내게 고난이 찾아왔다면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가 권면하고 있는 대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 주님께서 오셨을 때 그 고난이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가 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는 그 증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셨다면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굳건한 믿음과 또 슬기로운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고난으로 인해서 넘어지는 삶이 아니라 그 고난으로 인해서 더욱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믿음 생활을 하시면서 고난이 찾아온 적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서 말씀으로 그 고난을 이긴 적이 있다면 또 그 내용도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앞으로 고난이 찾아왔을 때 믿음으로 그 모든 고난을 헤쳐나갈 것을 결단하시는 또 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